가령이 사슴 타고, 와, 예쁜 원피스 입고 지금 사슴 타고 놀고 있네. 와, 신나겠다. 가령이 기분 좋겠는데? 응? 와, 오늘은 예쁜 원피스 입고 가가지고 친구들한테 나 예쁜 원피스 입고 왔어, 이렇게 자랑하면 되겠네. 어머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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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머. 가령이 기분 좋은 것 같은데? 가령이 기분 좋아요?
응.
어. 가령아, 쉬를 항상 화장실에 가서 해야 돼. 옷에다 하면 바보야. 옷에다 하면 얼른 가서 쉬 마려우면 화장실 가야 돼. 응? 그래야 착한 사람. 가령아, 우유병 다 먹었으면 이제 내려놔. 응. 응, 응. 여기 한 번만 빨아봐. 우와, 우와, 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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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뚝뚝뚝뚝뚝. 됐어요. <laughs> 선풍기네. 가령이 아기 때 쓰던 선풍기네. 응애, 응애 할 때 쓰던 선풍기인데. 응애, 응애.
왜요?
가령이가 움직이지도 못하고 누워가지고 가만히 있을 때 쓰던 선풍기야.
왜?
그때 쓰던 선풍기야.
선풍기를 왜 사줬어요?
가령이가 땀을 흘리니까 그렇지. 가령이가 시원하지? 어이구, 시원하다. 아유, 어머머머, 저 뒤에 꽝 부딪히면 안 돼. 뒤에 그 탁자 있는데 꽝 부딪혀. 조심해야 돼. 응? 어머.
TV 볼 시간이 다 가고 있.
아니야, 아직 30분 있어야 돼. 지금 8시인데 뭐. 응, 저기 가운데 와야지 되는데 TV 볼 시간이 아직 아니야. 그럼 우리 아니야, 30분 더 있어야 돼.
넘었어요?
그럼 우리 할머니하고 뭐하고 놀까 우리?
책 봐요.
책 봐요. 그래, 책 보자. 책 보자. 동화책 보자. 퍼즐 맞추, 퍼즐 제자리에 넣어야 되겠는데.
이거.
어? 어머!
강아지 대소동.
강아지 대소동이야? 어머머, 우당탕탕 강아지 대소동. <laughs> 웃겨?
웃겨야.
강아지가 대소동을 벌려? 어떡해? 책을 보면 알 수 있겠구나. 그지?
우당탕탕 강아지 대소동.
우당탕탕 우당탕탕 강아지 대소동.
왜 우당탕탕 강아지 대소동이에요?
강아지가 막 개구장이처럼 노나 보다. 뭘 망가뜨리고 그러나 보지? 우당탕탕 하는데.
우당탕탕 강아지 대소동.
우당탕탕 강아지 대소동.
우당탕탕 강아지 대소동.
가령아.
너무 웃겨 웃겨.
웃겨 웃겨. 가령아, 어린이집에서 장난감 가지고 놀다가 제자리에 갖다 놔야 돼. 정리해야 돼.
우당탕탕 강아지 대소동. 우당탕탕 강아지.
가령이 정리 장난감 안 했어?
정리했어.
했어? 정리 잘했구나 우리 가령이. 우당탕탕. 오오오오, 미안 미안 미안. 아파?
우당탕탕 강아지 대소동.
여벌레? 글씨 한번 볼까 우리?
우당탕탕
글씨가 여기가 우자야. 우산 할 때 우자.
우당탕탕
우, 당, 당. 당, 탕, 탕.
우당탕탕
총소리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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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우당탕탕 강아지 대소동.
여기 이응이 없으면 가야. 가령이 할 때 가짜야.
우당탕탕 강아지 대소동.
요건 아빠 할 때 아다. 이거는 지. 아까 가령이 지읒 만들었지. 사과 가지고 지읒.
우당탕탕 강아지 대소동.
강아지 대소동. 아, 좋아요. 한 장 넘겨볼까요? 우당탕탕 강아지 대소동. 어머나, 여기 뭐 강아지가 엄청 많네.
<laughs>
<laughs> 와, 강아지가 엄청 많아요.
강아지 대소동.
어느 날 아침 띵동 초인종이 울렸어요. 누구세요? 문을 연 아라는 깜짝 놀랐어요. 망망 왈왈 월월 웅웅. 세상에 이 강아지들 좀 보세요. <laughs> 얘가 막 망망 왈왈 월월 웅웅 막 이런다. 강아지들이 떼로 지어가지고 와서. 어머나, 이러지 마, 이러지 마. 강아지들이 우르르 집 안으로 들어와서, 아, 잠깐만 잠깐만. 강아지들은 어머 세상에 폴짝폴짝 저리 뛰고 이리 뛰고 마구 구르고 뒹굴고 뛰어놀았어요. 어머, 침실은 금세, 거실은 금세 엉망이 되었어요. 이 거실이 엉망이 됐어. 막 쾅쾅 뛰고 구르고 막 이래가지고 거실이 그냥 지저분, 이게 망가졌어요.
강아지 대소동.
강아지 대소동. 자, 어머나, 얘들아 모여. 얘들아 모여. 이렇게 얘기했는데 뭐라고 됐지? 어머나.
네.
아리는 크고 작은 그릇을 꺼내 강아지들에게 줄 먹이를 담았어요. 강아지들은 배가 무척 고팠나 봐요. 그곳에 머리를 콕 박고 얌얌 쩝쩝 맛있게 먹었어요. 쩝쩝. 여기는 4마리가 있고,
여기 한 마리가 있고, 여긴 네 마리가 있고, 여기 한 마리가, 여긴 네 마리가 있고, 여기도 한 마리가 있고,
그러네. 맛있게 먹어라. 사이좋게 먹어라. 어머나, 그 다음 여기 뭐야?
여기도 있었네.
거기도 있었네.
여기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수,
어머나. 열하나?
열둘, 열셋.
응. 자, 여기 강아지들이 배가 불러가지고 이제 놀이를 하고 있어요. 맛있게 얌얌 먹고 나니까 놀이를 하는 거야. 어머, 다시 줄을 세워봐야 되겠어요. 줄을 세워요. 어머나, 뭐 사진을 찍고 재밌게 추억을 만들고 있어요. 재밌게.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둘, 열네, <laughs> 열네,
열다섯, 열일곱, 스물, 열일곱, 스물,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
15, 16, 18, 19, 20. 그렇지. 22, 23. 우리 가령이 수학 박사네. 수학 박사야.
이렇게 됐는데 이렇게 됐어.
아유. 그렇게 됐어. 다시 내려봐. 내려봐. 내리니까 어떻게 됐어? 어머나. 여기가 5마리였는데 이렇게 올리니까 어땠어? 어머, 여기가 한 마리가 됐네. 아래가 5마리네. 와, 그렇구나. 와, 야, 우리 가령이 무지개 원피스가 너무 멋있네. 무지개 원피스 누가 사줬어? 너무 멋있다. 엄마, 간지러워? 머리가 간지럽나다. 아유.
올려야 되나?
읽어줘.
읽어줘. 그래. 어머, 신이 난 강아지들이 놀이터를 뛰어다니면서 이리저리 폴짝 폴짝. 어머, 미끄럼도 타지요. 강아지도 아리도 아래로 슝 내려가 미끄럼틀 타는 거야. 가령이도 미끄럼틀 타봤지?
응.
어휴, 어휴, 이게 뭐야? 흙투성이 발을 콩콩 여기 저기를 떼구르르 집안을 또 엉망이 되었네요. 얘들아, 목욕하자. 목욕, 목욕, 목욕. 지저분해져가지고 목욕하재요. 큰일 났어요. 어머나. 목욕도 하나가 있어요. 응?
왜 여기 했어요?
여기는 너무 이제 물을 받아가지고 강아지들이 4마리가 있고 2마리가 있고.
왜 여기에다 했어요?
거기 사이좋게 하라고. 물을 받아서.
너무 많아서요?
너무 많아서 물을 아껴 쓰라고. 나눠서 하는 거야.
너무 많아서요?
너무 많아서. 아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열. 어이구, 잘하네. 우리 가령이 잘 세네. 척척 박사네. 자, 볼까요?
여기 좀 봐봐.
이튿날 <coughs> 아침 딩동 딩동 초인종 소리가 들려요. 누구세요? 어? 문을 연 아리가 눈을 동그랗게 떴어요. 맙소사, 이 고양이들 좀 보세요. 고양이들 좀 보세요. <laughs> 큰일 났어요. 고양이들이 놀러 왔어요. 아리네 집에. 가령이 집에 왔나 봐요. 자, 넘겨볼까요? 어머나. 한 장 넘겼어요. 두 장 넘겼어요.
한 장.
아니에요. 두 장 넘겼어요. 어머나. 와, 여기는 뭐예요? 여기 무슨 글자예요?
셋 글자.
어?
셋 글자.
세 글자?
셋.
셋. 아유, 셋이라 그러네, 우리 가령이. 셋. 요거는 풍선이 몇 개 있어요?
하나.
요게?
셋.
풍선이 3개 있잖아요. 그래서 3이라 그래. 요건 풍선 하나 있으니까 뭐라 그래? 하나 있으면 뭐라 그래, 가령아?
몰라.
1. 하나 있으면 1, 3개 있으면 3, 2개 있으면 2. 하나 있으면 1, 2개 있으면 2, 3개 있으면 3, 4개 있으면 4. 어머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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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머.
야, 여기 뱅글뱅글 돌아가네. 여기는 토끼가 한 마리 있네. 혼자 탔어요. 여기는 누구누구 탔어요?
고양이랑 다람쥐.
고양이하고 다람쥐 2가 됐어요. 2. 와, 우당탕탕 강아지 대소동.
왜? 우당탕탕 강아지 대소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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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당탕탕 강아지 대소동. 가령아, 풍선이 하나 있으면 뭐라 그랬어? 어이구, 그렇지. 1. 사과가 두 개 있으면 뭐야? 두 개 있으면 가령아. 2. 어이구, 어이구, 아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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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가령이 어디가? 가령이 어디가? 어머, 가령이 뭐 가져오는 거야? 어머머, 어머.
띵띵띵.
어머, 사슴베개 가지고 오는 거야? 어머나, 사슴베개, 사슴베개, 사슴베개. 어우, 이거 봐. 쿵하잖아, 가령아. 아이고, 조심해야 돼. 그래서 항상, 가령아, 항상 이거 봐. 또 머리 여기 탁 들일다가 여기 부딪힌다. 부딪혀, 조심. 응, 그렇지. 조심해야 돼. 조심, 조심. 그래. 오리야, 너구리야, 뭐하니?
오리 너구리.
응, 오리하고 너구리가 사이좋게 노나 보다.
오리 너구리.
어, 오리 너구리. 오리 너구리. 오리야, 너구리야. 얘가 너구리야. 오리.
너구리.
오리 너구리야. 아이, 시원해. 아기 오리 너구리 보보. 이게 아기 오리 너구리래. 고개를 쏙 내밀어요. 넓적한 주둥이랑 도톰한 꼬리가 참 귀여워요. 이게 넓적한 부리야, 가령아. 입. 여기는 도톰한 꼬리가 너무 예쁘대. 어머나. 와, 아기 너구리. 아기 너구리야? 아기 오리? 너구리야? 아기 오리 너구리야? 도톰한 입, 도톰한 통통한 꼬리, 넓적한 입. 너무 예쁘다. 보보를 소개합니다. 보보는 초대장을 펼쳤어요. 엄마, 나처럼 알에서 나오고 젖을 먹는 친구랑 가야 한대요.
보보는 친구를 찾으려고 후다닥 밖으로 나갔어요. 보보는 나갔어. 지금 밖으로 나갔어. 한 장 넘겨볼까요?
응.
그래요. 넘겨봅시다. 어머나, 어머나, 이게 뭐야. 보보가 물고기를 만났네. 와, 물고기 만나가지고 보보는 강물로 퐁당 뛰어들었어요. 커다란 물갈퀴가 있어. 보보가 커다란 물갈퀴 발로 막 헤엄을 쳤어요. 그러다가 누구를 만났냐면 물고기를 만났대요. 물고기를. 어머나, 지느러미를 발랑거리는 친구였어요. 안녕, 나랑 같이 동물축제에 갈래? 동물축제라고? 물고기가 동물축제라고 하고 깜짝 놀랐어요. 또 한 장 넘겨볼까요? 와, 이게 뭐야? 뭐야? 나랑 닮은 친구랑 가야 해. 너도 알에서 나왔니? 당연하지. 물고기들은 원래 알에서 나와. 보보는 기뻐하며 다시 물었어요. 그러니 너는 젖을 먹니? 물고기가 젖을 안 먹어요. 젖이라니?
야, 그럼 이렇게 풀양.
풀이랑.
풀양 이렇게. 풀양 또
연못에 있는 오리를 찾아가 봐. 너랑 비슷해. 얘는 어?
이렇게.
물고기는 풀 먹고 또 다른 영양가 있는 플랑크톤을 먹어요. 물고기는.
이렇게.
또 한 장 넘겨볼까요? 넘겨볼까요?
이렇게. 그래서 또 이렇게.
<laughs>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간지러워? 쉬마려, 얼른 가. 자, 가자. 가자. 가령이, 누가 저렇게 의자도 만들어놨어? 갖다 놨어? 엄마가?
네.
어이, 신발 신어. 슬리퍼 물이 많다. 물이 많아. 너 슬리퍼 신어.
뭐야?
어이구, 여기.
TV 볼 시간이 다가오고 있다.
<laughs> 자.
TV 볼 시간이 다가오고 있다.
그래. 어머, 가령이 방구 꼈어?
아니.
아니야? 아이고, 예쁘라.
그냥.
얼른 쉬를 놓아야 돼. 쉬를 잠으면 잘못하면 옷에다 놓어. 두 장만 뜯어, 두 장만. 자, 땡겨. 자.
이건 한 장이야.
한 장이야? 자.
두 장이야.
응. 자, 아이고, 찢지 말고.
어, 두 장이 됐다.
두 장이 됐지. 그지? <laughs>
찢으면 두 장?
어, 찢으면 두 장?
응.
이가 되는 거야. 이. 응. 오리같이 생긴 이. 이가 오리같이 생겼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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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치마 원피스를 내려야 돼.
아, 여기 TV 볼 시간이 다가오고 있어요.
<laughs> 가령이 원피스가 팬티 속에 들어갔네. 팬티 원피스 똑바로 내려야지. 그게 뭐야? <laughs> 그래. 어휴.
TV 볼
아직 더 있어야 돼. 10분 더 있어야 돼. 10분 더 있어야 돼. 우리 가령이는 TV를 너무 좋아한다. TV는 바보 상자라는 거 몰라? 가령이 바보야? 바보 상자랑 놀게? 응? 가령이는 TV는 바보 상자야. 시간도 적당히, 응? TV를 봐야지. TV 자꾸 보려 그러면 바보가 되는 거야. 우리 가령이는 바보 아닌데. 그지? 이게 왜 이랬어? 가령이 어디 갔어? 안 보이네. 의자 속에 숨었네. 탁자. 아유, 저기서 보이는 거야? 어머나. 사슴하고 놀아. 가령아. 가령아. 아유.